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정읍의 덕천면 신월리 신송마을의 여 강증산 탄생지 그 위쪽에 어, 연못가에 오니까 이렇게 연꽃이 이렇게 만발해 피어져 있습니다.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. 꽃도 있고, 자, 이렇게 연꽃이 푸릇푸릇하게 이렇게 잘 피어 있습니다. 자, 연꽃나무가 아주 보기 좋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원불교가 있네요. 원불교. 자, 그리고 여기에 아주 아름다운, 아, 어릴 때 꽃이 피어 있는 아주 제가 좋아하는 꽃입니다. 이렇게 아주 꽃이 아주 만발하게 잘 피어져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